귀넷카운티 검찰청의 제이슨 박 검사가 내년 오월에 실시되는 귀넷카운티 고등법원 판사 선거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이에 관해 조지아 한인 뷰티협회 김일홍 회장을 비롯한 한인들이 모여 오는 이십일일 후원의 밤 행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김일홍 회장은 협회를 통해 제이슨 박 검사와 오랜 기간 동안 한인들과의 관계를 맺어왔다고 소개했습니다. 제이슨 박 검사의 부모는 오랜 기간 동안 뉴욕에서 뷰티 서플라이 매장을 운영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제이슨 박 검사는 열한 살 미국으로 이민와 뉴욕 대학교를 거쳐 브루클린 로스쿨을 졸업했습니다. 또한 십여 년간 풀턴 카운티 수석 차장 검사를 역임했으며 현재 귀넷 카운티에서 조직범죄와 인신매매를 전담하는 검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케이티엔 뉴스 Steve Hong입니다.